이십오 년 유월 사일 평택대학교 기숙사를 한번 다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크게 세 개로 되어 있네요. 명칭은 제삼 국제관, 요게 이제 제삼 국제관 건물이고, 오른쪽에 이제 제이 국제관, 그쪽에 또 제일 국제관 이렇게 되어 있고, 뭐 신축 건물이네요. 세 개 동 다 이렇게 해서 어, 수용 학생 수는 많을 것 같고요. 일 층에는 블루포트 베이커리 코퍼레이션 협업 중 제삼 국제관에서 둘, 여섯, 한 육 층 정도, 지하에는 편의시설이고 위에는 기숙사겠죠. 이렇게 이 컨버전스, 그 다음에 뚜벅뚜벅 걸어서 요거는 둘, 여섯, 여덟, 팔 층 정도 되는 제이 국제관, 여기에는 지에스 어, 편의점, 여기 학교에는 요즘 다 편의점이 있으니까 지에스 편의점이 있고, 어, 학교 규모에 비해서는 학생 수용률은 한 이십, 삼십 퍼센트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. 요 밑에는 바로 여기는 도로입니다. 학교는 아담한 캠퍼스를 가지고 있고요. 이렇게 밑에는 도로고 진입로, 학교에서 오, 바로 뒤편에 있으니까 생활하는 데는 편리할 것 같고, 이렇게 해서 저게 이제 제일 국제관, 제일 국제관으로 해서 이 공간이 있고, 그 다음에 요건 창업, 창업 뭐 지원단이고, 이 건물은 제가 아직 못 들어가 봤네. 요게 제이 국제관. 어, 아까 들어가 보니까 예학생 기숙사고, 요게 이제 제일 국제관. 어, 요 이제 지하까지 있으니까 밑에 언덕 위에로 되어 있으니까 요게 이제 제일 국제관 해서 기숙사를 한번 쭉 둘러보고 있고, 학교에서 한 이삼십 미터 아, 뒤에 있네요. 바로. 그래서 일, 이, 삼, 사 층, 요것도 사 층, 요거하고 요거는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요. 일 국제관하고 이 국제관, 그 다음에 정문에서 들어와서 여기는 동문 정도 될 것 같습니다.
그 다음에 아까 제가 오다 보니까 여기 외국인 학생들이 좀 있는 것 같고, 저게 기숙사에 빨간 국기가 보이죠. 요, 저, 이쪽으로 해서 들어가면은 이제 입구고, 입구까지는 안 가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제일 국제관, 저기, 저기 학생들 보이시죠? 네, 학생관이고, 저게 빨간 데다 별 있는 게 제일 국제관, 아니 중국 국기 같은데, 예, 이렇게 해서 여기가 제일 국제관 들어가는 입구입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평택대학교 기숙사에 대해서 한번 쭉 훑어봤습니다. 이렇게, 예, 여기까지 이고, 요게 이제 평택대학교 기숙사고, 이 뒤로 바로 이제 학교 어, 캠퍼스 드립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 벚꽃나무들 많고요. 학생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시길 바랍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